푸른 지구는 70%가 물로 구성된 물의 행성입니다. 우리 인체의 몸도 70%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과 뗄 수 없는 소중한 물을 위해, 고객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한샘이펙스 정수기가 태어났습니다. 한샘이펙스 디자이너들이 심혈을 기울여 탄생시킨 S라인이 돋보이는 한샘이펙스 정수기. 더욱 강력해진 4개의 필터가 5단계 과정을 거쳐 깐깐하게 정수합니다. 운동 전후의 수분 보충을 위한 맑은 물. 아침 공복의 건강을 위한 첫 번째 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위해 필요한 맑고 깨끗한 물. 한샘 이펙스만의 깐깐한 정수 과정으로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물. 믿고 안심하시고 드셔도 좋습니다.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으로 태어난 한샘이펙스 정수기의 차별화된 사후 관리. 언제든지 고객의 소리를 듣기 위한 콜센터를 운영. 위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클린 닥터 서비스는 취수 탱크와 코크의 고온 스팀 살균 세척은 물론 정수기 전문 위생 서비스 키트 사용으로 보다 위생적인 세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샘은 주부님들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주부님들의 무한 신뢰에 힘입어 성장한 한샘. 인증받고 검증된 원자재만 선택하는 고집으로 한샘의 노력과 혼을 담아 탄생시킨 한샘이펙스 정수기. 주부님들의 마음으로 가정에 보다 나은 내일을 생각합니다.